탁재훈 선배님 흉내를 낸다고?
에이, 뭔 소리예요?
해보시려고?
뭐 한 게 있어요? 피곤하게 사시네.
야, 맹구 아닌가요?
피곤하게 살려나.
짱구 아닌가요?
아, 이걸 어떻게 해야 제가.
짱구네.
어, 저는 흉내를 못 내겠죠.
네, 어렵다.
대홍 단감자.
네? 동글동글 왕감자, 대홍단 감자, 장군님의 사랑을 듬뿍 받았지요. 이야하! 감자, 감자, 왕감자, 참말 참말 좋아요. 못 다 묻겠지요. 약간 이게 있어요, 그게.
아니 왜 이거를 못 봤지?
추씨.
아, 제가 처음 꺼내는 거예요. 네, 네.
추씨. 북한 가도 사랑받겠는데요?
아, 근데 저는 남이 줬어.
나, 남이 줬어?
남이 좋군요.
이모션 고음.
아, 지금 아침이라 목이 잘 안 풀려.
어, 추씨.
사실은 괜찮은데 여기 앞에서 하니까 당하는 사람 같잖아요.
<laughs> 저 미끼 문자 당한 사람.
어, 어.